예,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오셨네. 더운데, 그쵸, 오늘. 제가 어머니들한테 얘기를 드려야 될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저는 practical해요. 실용적이에요. ideal하지 않아요. 뭐 하면 좋다가 아니고, 필요한 거를 필요할 때 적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과정도 즐겁고 결과도 좋아요. 공부를 잘해서 인생이 성공하느냐 성공하지 않느냐에 대한 얘기까지 한다는 거는 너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도 경제적 여유가 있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하버드 박사를 맞았는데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게 어느 게 더 좋은 거냐라는 거는 누구를 설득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학을 잘 나오면 편하게 산다. 대체로. 이게 대체로죠, 대체로. 그래서 여러분 아이가 의대 가겠다는 얘기가 나오면 일단 공부의 반은 성공한 거예요. 왜? 의대 가겠다는 애가 지도 알거든요. 공부 많이 해야 되는 거. 대학 입시가 변했다. 사실은 변한 거 거의 없어요. 자꾸 입시 변화, 저한테 이제 질의응답 할 때 고교 학점제가 어떤데 거기에 뭘 준비해야 되느냐, 수시가 줄어들고 정시가 늘어나는데 뭘 준비해야 되느냐, 그거는 한 중학교 한 1학년 이후, 중학교 2, 3학년 정도는 관심을 가져야 될 일이고, 초등학생 같은 경우, 초등학생 엄마들 많죠. 초등학교 엄마 손 들어봐요. 그래. 중학교. 좋아요. 고등학교. 네. 왜 초등학교가 많은 줄 알아요? 아직 희망이 있거든. 입시 설명을 해도 원래 고3을 위한 입시 설명회 하는데 고3들이 안 와. 그 설명회 듣는다고 해가지고 제 돈을 알겠는데 내가 그걸 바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머릿속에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고1도 고3, 초6도 고3, 유치원생도 고3. 우리 애는 언젠가 고3이 된다 이거예요. 입시는 두 가지가 커요. 하나는 내신으로 가는 거, 하나는 수능으로 가는 거. 크게 이 두 가지예요. 논술 이런 거 있긴 한데 되게 작아요. 그리고 입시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거는 내신에서는 국영수, 수능에서는 국수. 내신에서는 국영수, 수능에서는 국수. 그러니까 국영수를 다 잘하면 내신 카드 반, 수능 카드 반 있는 거고, 영어를 잘 못하고 국수만 잘하면 내신 카드는 없는 거고 수능 카드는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어를 50점 맞아도 서울 의대 가는데 지장이 없어요.
수능으로는. 감점이 별로 안 돼. 수학하고 국어가 거의 만점이면. 근데 내신에서는 뭐 택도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2016년, 17년 그때 영어 절대평가로 바뀐 다음부터 생긴 현상인데, 그래서 어느 과목을 제일 먼저 끝내야 되냐면 영어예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가장 가능해요. 그러니까 영어는 목표를 중3 때까지 수능 1등급이 나온다는 생각을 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플랜을 짜면 돼요. 그보다 더 많이 짤 필요도 없고 더 적게 짤 필요도 없어요. 지금 대치동 정도 아이들은 6학년에서 중1이면 수능 1등급 나와요. 그건 좀 너무 많이 한 거예요. 그렇게 해버리면 국어 수학에서 반드시 빵꾸가 나요. 그렇게 나와도 관두면 떨어져서 현재 그 고등학생들의 스타일은 중3 때 영어 실력이 최고고 고3 때가 훨씬 나빠요. 다른 이유가 아니고 중3 때 영어 1등급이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면 천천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관리라도 하면 유지가 되거든요. 영어 로드맵은 이렇게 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완성해야 될 과목이 국어예요. 국어도 중3 때까지 수능 한 2등급에서 1등급 정도. 국어나 영어라는 과목은 이게 언어 과목이기 때문에 한 번 실력이 올라가면 유지되는 경향이 있어요. 과학 같은 과목은 두 달만 지나면 거의 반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수학과 과학을 할 시간이 많아야 돼요. 그러려면 국어하고 영어에서 시간을 벌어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입시의 가장 기본 틀이에요. 자, 그러면 가장 크게 바뀌는 걸 그래도 얘기하면 수시가 축소가 되고 있다. 그것도 뭐가? 종합전형이. 종합전형이 서류로 들어가는 거. 서류로 들어가는 건 축소가 되고 있고, 정시, 수능으로 가는 건 늘었다. 그래서 재수생이 지금 엄청 늘고 있어요. 수시에서도 교과 전형 쪽이 늘고 있다. 그런 거는 내신 성적. 즉, 내신도 성적, 수능도 성적으로 가니 이제는 무슨 우리 아이가 동아리 활동을 뭘 했는지, 영재원을 다녔는지 이런 거는 뭐 전혀 의미도 없고 자기소개서도 없어지고 추천서도 없어지고 거의 성적으로만 뽑는다. 시험에서 이기는 공부, 내신 수업, 시험과 수능 시험이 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취해야 된다. 그러면 내신하고 수능을 가장 못 보는, 수능은 지능 게임이에요. 지능. 수능 시험 자체가 지능 검사예요. 지능 검사. 그러니까 대책이 안 쓰는 과목이에요, 수능은. 왜? 국어 시험 범위가 없는데 어떻게 뭘 공부를 해요? 국어 시험 범위가 없어요. 영어도 시험 범위가 없어요. 영어 능력을 보는 거예요. 국어 능력을 보는 거야. 수학은 시험 범위가 있긴 한데 너무 넓어요. 그런데 그 중에 어려운 문제는 공부를 했다고 풀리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머리가 좋아야 풀려. 머리가 좋은 애가 반복을 많이 해야 풀리는 게 한 서너 문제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다 만나는 거야. 수능은. 내신은 안 그래요. 내신은 단순 암기와 지구력, 인내력이에요. 습관.
그러면 내신 성적이 안 좋은 아이들은 뭐가 안 좋아서 내신 성적이 안 좋을까요? 제1번, 암기력이 안 좋아서 그래요. 엄마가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때 1등급을 받고 내신에서 수능을 잘 보게 만들기 위해서는 유치원 때부터 주입식 교육만 시켜야 돼요. 이게 찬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 달달달 외우는 주입식 교육만 시켜야 아이가 내신에서 1등이 되고 수능을 잘 봐요. 이게 왜 찬스냐? 주입식 교육은 느낌 자체가 너무 나쁘잖아요. 머리에다가 뭐 주사기를 꽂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말 자체에서 벌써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주입식이라고 하지 않고 철저히 여러 번 반복해서 완벽하게 내 거가 되는. 아까 여기서 뭐라고 나왔어요? 설명하지 못하는 것은 이해한 게 아니다. 아는 게 아니다. 설명하려면 외워야 설명하지. 이해한 걸 어떻게 설명해? 이해를 한 다음에 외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해를 했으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사람이 이해를 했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대충 무슨 소리인가 알겠는 거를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해는 암기의 결과예요. 근데 이해도 안 해놓고서 이해 한 주 안 되니까. 아주 간단하죠? 그러면 어릴 때부터 뭐 키워줘야 돼요? 암기력 키워줘야 돼요. 암기력 어떻게 키워요? 맨날 외우게 하면 돼요. 그러면 내신하고 수능을 잘 볼 수 있다. 근데 지능이 어느 정도 좋아지고 있는 상태, 4학년 이상이 된 상태에서는 뭘 공부해야 될까요? 따라할게요. 국어, 영어, 수학만 하면 돼요. 그 이외에 어떤 과목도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거 잘하는데 빡빡해요. 이런 자세한 거는 제 유튜브 보면 한 열 몇 시간에 걸쳐서 1시간 반, 1시간 반, 1시간 반, 1시간 반 진짜 자세하게 설명해서 저한테 컨설팅 받는 사람 욕 처먹을 정도로 자세하게 해놨고, 국어 시리즈 초중고 다 끝냈고, 지난번에 초등 수학 시리즈 끝냈고, 요번 주부터 중등 수학 시리즈 들어가요. 정말 자세하게 해요. 이걸 다 알려줘도 될까 할 정도로. 수학은 두 가지 개념이 딱 존재를 해요. 수능을 위한 수학과 내신을 위한 수학. 전혀 로직이 달라요. 수능을 위해서는 빠른 속진을 해요. 머리가 좋은 아이들은 선행을 하는 거죠. 내신을 위해서는 저는 무조건 자기학년 심화만 해요. 근데 중학교 2학년부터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 학교 중간고사에서 100점 맞으면 되거든요.
학교 중간고사에서 늘 100점 맞는 습관이 있어야 되고요. 이 아이가 고3 거를 끝냈든 고1 거를 끝냈든 학교 시험에서 틀렸다? 그러면 선행이 잘못된 게 아니고요. 내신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완벽을 구하지 못한 거야. 이런 애들은 수능은 잘 볼 수 있어도 고등학교 때 내신은 못 봐요. 내신은 습관이거든. 수업 열심히 듣고 복습해서 학교 수업을 딱 100점 맞는 습관. 하나도 틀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틀리는 습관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보다 잘할 필요도 없어. 근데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중학교 1학년까지는 시험이 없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시험 없는 심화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는 6학년 때까지는 꼭 경시대회 보게 해요. 그게 필요하고 안 필요하고가 아니고요. 시험 대비해보는 그 스트레스를 겪고 시험을 보고 나서 장려가 됐든 불합격이 됐든 은상이 됐든 금상이 됐든 따보는 그 습관. 또 2개월 동안 시험 준비를 해보는 습관. 이 로직하고요. 머리가 좋은 아이가 한 학기, 두 학기, 세 학기 나와서 중1, 중2, 중3, 고1, 고2, 고3 나가는 이 로직은 달라요. 선행의 로직은 이해하고 유형 문제를 푸는 거고요. 이런 시험의 영역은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수능에서 27문제는 훈련에 의해서 맞아요. 근데 세 문제는 훈련에 의해서 맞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영어 공부 얘기 좀 하면 초등학교 영어는 처음에 재밌게 하는 게 제일 좋죠. 6학년 넘어가면 순간부터 이제 수능형 시험 영어로 싹 돌리는데 영어 실력이 좀 괜찮다고 느끼는 엄마들은 6학년 정도 때부터 고1 모평을 보면 돼요. 3월 모평. 고1 3월 모평이 중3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중3 교과서를 잘 읽을 수 있고 이해가 되면 모평에서 1등급이 나와요. 그냥 그거를 점수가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나오면 나오는 대로 최소 한 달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상관없어요. 보게 하세요. 영어. 뭐 국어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리딩 교재로 중학교, 고등학교 자습서를 읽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리딩 교재로 중학교, 고등학교에 나온 자습서들 있잖아요. 그것도 그냥 문제집으로 너무 하드하게 하지 말고 쭉쭉 읽고 넘어가는 식으로. 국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시험 범위 안에 있는 게 있고 전혀 시험 범위 바깥에 있는 게 있다면 어차피 영어 지문은 교과서에 나온 지문도 되게 좋거든요. 헬렌 켈러 얘기도 나오고 오바마 대통령 얘기도 나오고 경제 문제도 나오고 다 나와요. 영어 지문에도. 그냥 그런 거. 열 몇 종 되는 출판사 거 자습서 사다가 그냥 공부를 하는 거죠. 중간고사 본다고 공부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문제집 본다고 공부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한 달에 두 번 모의고사 보는데 계속 모의고사를 보다 보면 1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고1 거는 1등급이 나와요.
그럼 2년 차에는 고2께 2등급이 나오고 3년 차에는 고3께 1등급이 나오고 고3께 1등급이 나오는 중3이 고등학교를 가면 그 학교에서 국어 제일 잘하는 애야, 걔가. 왜? 이렇게 훈련받은 애가 없기 때문에. 유튜브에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요새. 제 소명 중에 하나인 거예요. 저한테 이런 설명회를 듣거나 컨설팅을 받는 사람은 인포메이션이 생길 거 아니에요. 오늘도 아, 내가 좀 틀렸었네, 저렇게 해야겠네 라고 느끼는 게 있어요, 없어요? 몇 개는 있을 거예요. 그쵸? 최소한 정보가 없어 대학 못 가는 사람 없도록 해야 되겠다고 제가 유튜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걸 안 보는 건 괜찮은데 저는 자신 있어요. 어떤 유튜브를 보든 어떤 전문가하고 다 얘기하고 저한테 오세요. 제가 논리적으로 하나도 안 져요. 왜? 저는 컨설팅을 20년을 했고 초이부터 고3까지 계속했고 실적을 계속 내는 사람이야. 케이스가 너무 많아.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제 교재로 돼 있는 걸 다 무료로 올려요. 그럼 제 수업을 듣는 거와 한 80% 이상 비슷한 효과가 나오잖아요. 경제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에서. 두 번째 캐치프레이즈가 돈이 없어 대학 못 갔다는 소리 안 만들게 하겠다고 제가 거기다 무료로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올렸는데도 안 보는 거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런데 공부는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김연아 같은 선수도 코치하고 하고요. 박태환도 코치하고 하고 손흥민도 코치가 있고요. 타이거 우즈가 골프 못 쳐서 코치 받는 게 아니에요. 특히 수학 같은 경우는 절대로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새로운 걸 계속 배워야 되는데 그걸 익히기도 힘든데 내가 어떻게 깨우치면서 익혀. 얼마나 천재면 내가 깨우치면서 익히냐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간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효율적인 방법을 알아. 내가 혼자서 깨우치면서 익힐 수도 있는데 왜 그런 비합리적인 일을 하냐고. 이해되시죠? 1시간이면 할 걸 왜 혼자 2시간에 하냐고. 언제 혼자 해야 되는 줄 알려드릴게요. 수학 진도를 다 끝나고 두 번, 세 번 돌았어요. 그때는 혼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영어도 이제 1등급 수준이 나와. 유지는 혼자 할 수도 있겠죠. 그 수준까지 올라갈 때는 도움을 받으면 월등히 좋기 때문에 만약에 혼자 하려고 그러면 인터넷이라도 뒤지세요. 그리고 반드시 그 시간에는 그거를 하는 걸로 꼭 잡아놓으면 훨씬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강의한 거는 저희 본사 촬영팀에 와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일주일 정도나 2주일 정도 지나면 저 유튜브에 오늘 강의 내용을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와주시고, 저희 엄마학교라고 이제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데 매주 목요일 라방 하거든요. 요번 주가 이제 중학생을 위한 수학 공부법이에요. 의대 가는 중학생을 위한 수학 공부법. 그래서 매주 목요일 날 라방에 들어오시면 거기에 그 실시간 질문도 할 수 있고 답변도 할 수 있으니까 그때 제가 늘 나오니까 여기서 일산에서 설명 들었다, 일산센터에서 설명 들었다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눈여겨보고 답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